밍하, 안녕하세요. 민겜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요, 바로 철 크리스탈 공장인데요. 원래는 철 크리스탈을 얻기 위해서는 마을 밖으로 나가서 철을 하나씩 캐야 하는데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제 섬 안에서 철 크리스탈을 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준비물도 정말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이 오늘의 완성된 철 크리스탈 공장인데요. 딱 봐도 간단해 보이죠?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자신의 섬에 빈 곳으로 이동을 해주세요. 그 다음 아무 블럭이나 상관이 없고요. 저는 돌로 하겠습니다. 돌로 이 빈 곳으로 자리를 다섯 칸씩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앞으로 한 여섯 칸에서 일곱 칸 정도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돌을 하나 올려주세요. 그리고 여기 있는 테두리로 돌을 감싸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을에서 팔고 있는 철 토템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토템은요, 가운데에 있는 돌을 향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바로 완성이 됐습니다. 이 철 크리스탈 공장은요, 아이언 토템이 기본적으로 땅에 있을 때는 토템 주변으로 철광석을 생성하지만, 이렇게 한 칸씩 위에 있는 공간에서는 여기 있는 이 가운데에 철을 생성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깜빡깜빡 하면서 철이 만들어지기 시작하죠. 여기 보시면 토템에 밑에 철광석들이 만들어지는데요. 이 철광석들이 모두 채워지면 게임을 한번 나갔다가 다시 한번 들어와 보세요. 그렇게 되면 자, 이렇게 모든 토템 아래에 철광석이 만들어져 있는데요. 이 철광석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철광석을 캐다가 뒤에 토템을 건드릴 수 있으니까요. 마우스는 최대한 토템 사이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한번 캐볼게요. 자, 이렇게 철광석을 하나 캤는데요. 바로 그 자리에 다시 철광석이 생기죠? 자, 이것도 다시 한번 캐볼게요. 자, 이렇게 캐는데 또 철광석이 생깁니다. 자, 이렇게 본인의 섬에 제자리에서 철광석을 마음껏 캘 수 있는데요.
이 철광석은 마을 밖에 있는 철광석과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캐다 보면 철 크리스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움직이면서 철광석을 찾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본인의 섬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철 크리스탈 공장을 만들었는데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밍바.